그거 해주세요, 그거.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에 있는
코지힐 펜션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코지힐 펜션의 수영장이고요. 진짜 워터파크 같아요.
튜브 썰매가 있는데 제가 방금 타고 왔거든요. 완전 재밌어요.
진짜 빨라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아가들이랑 같이 오면 진짜 좋을 만한 게 뭐냐면은 여기 미끄럼틀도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애기들 자동차, 장난감 자동차도 탈 수 있도록 대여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전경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세 가지 종류의 방이 있는데요. 독채, 복층, 단층 이렇게 돼 있어요. 먼저 독채 방을 한번 보시죠.
네, 독채방에 들어오게 되시면 가장 먼저 보이는 커다란 식탁이 있고요. 냉장고와 특이하게 여기는 드럼 세탁기가 있어요. 빨래는 안 되고 탈수 사용만 가능합니다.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있고요. 수저 세트, 여러 가지 조리도구, 전자레인지, 커피포트, 그리고 밥솥이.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냄비들이랑 후라이팬이, 체와 볼이 있어요. 술잔과 컵들이 있고요. 잘 나와요. 엄청 시원해요. 전체적으로 부엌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 그리고 여기 인덕션이 있어요.
거실은 굉장히 넓게, 소파도 지금 굉장히 길게, 제가 누워도 남아요. 남아요. 이걸 뻗어야 돼. 뻗어도 안 다.
동 키가 몇이죠?
백팔십에다가
네, 이렇게 커다란 커버드 티비가 있어요. 에어컨이 위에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이 위에 있네요.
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총 방이 두 개, 그리고 화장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우선 온돌방이 있고요. 이쪽은
침대방이에요. 그리고 뒤에는 화장실이고요. 침대방 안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자, 여기는 침대방이고요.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티비는 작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안에 보시면 화장실과 파우더룸까지 있어요. 그래서 화장을 하고, 여기는 이제 샴푸, 린스, 바디워시, 그리고 치약, 비누까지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다음 방을 보실까요?
네, 여기는 온돌방이에요. 이렇게 온돌 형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장판과 침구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티비가 하나씩 있네요.
이거 봐요. 한지 같아요. 이 방이 좋아요?
침구랑 저는 온돌파라서 이 방이 더 좋아요.
침대방이 좋아요?
일 층에 있는 나머지 화장실을 둘러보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건은 이렇게 충분히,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보세요. 이 층으로 올라와 보시면 여기 화장실이 있고
방이 있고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월풀도 준비되어 있죠.
그래서 하나씩 차근차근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월풀 보러 가시죠.
이 층에 있는 테라스 나오게 되시면은 월풀이 성인 한 여섯, 일곱 명, 여덟 명?
제가 혼자 들어왔을 때가 이 정도예요.
월풀 나오자마자 보시면은 바베큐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전기 그릴을 지금 이용을 하고 있고, 전기 그릴 위에는 특이하게 음식점에서 쓰는 이제 환풍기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환풍이 아주 잘 되겠네요.
그리고 특이하게 바베큐장인데도 불구하고 싱크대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로바로 여기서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일 층에도 부엌이 있고 이 층에도 있어요. 되게 편할 것 같죠?
더블 부엌.
방 베란다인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코지힐 방들이 있고 수영장도 다 보여요. 옆에 산들도 이렇게 보이고 전경이 되게 좋죠? 동동! 같이 볼래요?
네. 좋아요. 코지힐 펜션 독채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이제 복층과 단층이 있는 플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땄어. B동.
여기 내가 매트 닦고
올, 이거 올방이야?
올 올. 자, 그럼 올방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테라스. 테라스에 그 바베큐장 그릴이랑 그릴이랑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월풀도 같이 있어요. 보시면은 일단 월풀 한번 보실게요. 지금 어, 사장님 정리해 놓으셔가지고 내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한 세 분 정도? 네.
아니지.
왜? 저기 한 명, 두 명, 세 명.
세 명, 네 명, 네 명까지는 되지.
네 명, 왜 네 명이야?
거기 앉으면 되지, 여기에.
여기 앉으면 돼? 여기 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나 같은 사람은 네 명 정도 앉을 수는 있지. 다시, 다시 올, 올려서 다시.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일단은 성인 바로 앞에 보시면 그릴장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단 그럼 거실로 가보실게요. 나가자마자 있는 큰 에어컨이 있고요. 근데 이 방 자체가 그냥 시원해요. 어, 뭐 물론 트시면 더 시원하시겠죠? 티비와 와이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길쭉하게 생겨있는 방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앉아서 오손도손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조그마한 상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단 부엌으로 먼저 가보실게요. 부엌에 오게 되면은 냉장고, 주방에 필요한 용품들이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가스레인지, 전체적인 샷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부엌 이제 왼쪽으로 보게 되시면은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화장실 옆에 이렇게 수건이 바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에서 나오셔서 좌측으로 보게 되시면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침대가 없는 대신에 침구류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족 단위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방 크기는 이 정도고요. 제가 키가 백팔십 정도 되는데 성인 남자 세 명 정도 누울 수... 여기 그러면 침대는 어디 있느냐? 침대는 어디 있느냐 보면은 나오셔서 그냥 입구 바로 오른쪽으로 보게 되시면은 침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개방되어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족 단위로 오세요. 그래야겠죠? 침대 바로 옆으로 보게 되시면은 화장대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일 층의 올방 리뷰였고요. 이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A동 이 층에 있는 게스트방입니다. 들어보시죠. 네, 오, 지금 처음 딱 들어오자마자 눈에 띄는 게 테라스 그리고 월풀이거든요. 한번 제가 볼게요. 어, 보시면은 지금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굉장히 커다랗게 월풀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말고 이제 겨울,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 오시는 분들도 이런 스파를 좀 즐기면서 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그물침대. 아, 저 이 그물침대 좋아하거든요. 흔들흔들 거리는 거. 제 몸뚱이를 가늠할 수 있어. 자, 그리고 바로 옆에 보게 되시면은 어, 이쪽에 전기 그릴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전기 그릴가, 전기 그릴이 준비가 되어 있고 주의사항 지켜주셔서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명 정도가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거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에서 나오자마자 좌측에 화장대가 있어요. 지금 드라이기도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에서 이제 둘러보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와 인덕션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나머지 부수기재들은 이제 아까 보셨던 독채에서 보신 것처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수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물이 잘 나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엌 좌측으로 보게 되시면은 깔끔하게 이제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일회용 치아 샴푸, 바디워시, 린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인원이 있을 경우에는 침실이 좀 부족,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계단 밑에 보게 되시면은 침구류들이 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요건 참고하셔서 오시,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에는 커다란 소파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하! 침실이 위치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 복층인데도 불구하고 남아요. 키가, 이 공간이 남아요, 지금 이거. 물론 저보다 더 크신 분은 좀 숙이세요. 그리고 아, 센스 있는 요 인간 모양? 사람 모양의 약간 귀여운 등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지금 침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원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거 눌러보면은 계단을 올라오자마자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것으로 코지힐 펜션 A동 이 층 게스트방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디디!
여기는 아지트방이에요. 안녕하세요. 되게 넓어요, 지금 보면은. 헉?
왜 세탁기가 먼저 보이는 거죠, 저는? 근데 탈수 사용만 가능하다고 해요. 일단 여러 명이 오니까 많이 많이 먹으시라고 냉장고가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전자레인지, 밥솥, 커피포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스불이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열어요, 다?
아니요?
열 필요는 없고. 부엌은 이렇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부엌 바로 옆에 보시면 이 펜션의 장점이죠. 월풀이 있어요. 월풀. 자, 오, 엄청 커요. 네 명, 다섯 명도 들어가겠는데요? 친구들끼리? 여자들은 네 명, 다섯 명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좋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 바베큐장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옆쪽을 보시면 방이 있어요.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침대랑 티비, 에어컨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작은 화장실이 이렇게 딸려 있고요. 이렇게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저쪽 방으로 가보실게요. 저쪽 방으로 가시기 전에 짜잔! 화장실이 이렇게 또 있어요. 이 방은 화장실이 무려 세 개나 돼요. 세 개. 아까 그 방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크기가. 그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장실이 이렇게 딸려 있어서 그래서 화장실 세 개, 방 두 개, 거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 방인 것 같아요. 여기 여분의 이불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 몇 인 방일까요? 나와보시면 거실이 넓게 넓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 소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정도 앉을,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고요. 에어컨 당연히 있고요. 이거 몇 인치 정도예요?
글쎄요. 오십 인치? 오십오 인치 정도 될 것 같은데?
오십오 인치 정도 써있어요.
네, 오십오 인치.
아. 이쪽을 보시면 음, 한 오십오 인치 정도 되는 티비가 있어요. 커브드, 커브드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 월풀을 즐기시고 사용할 수 있는 수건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것으로 코지힐 펜션의 아지트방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모든 방을 다 보셨는데요.
워터파크 같은 시설을 누리면서 지낼 수 있는 정말 가성비가 좋은 펜션이에요.
가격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여러 명이서 이렇게 오는 방인데 여기 뒤로 보시면 카페가 있어요. 커피도 사 드실 수 있고
혹시라도 필요하신 물품이 있다고 한다면 안쪽에서 이제 판매도 가-, 하신다고 하니까
과자랑 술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아기들 장난감들도 이제 대여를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아기들이 있으신 가정이라면은 만족스럽게 지내다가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코지힐 펜션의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